뭐니 뭐니 해도 머니.
아유, 그렇죠. 머니죠.
2025년도 10월 머니가 들어올 수 있는 재물운이 있는 띠, 어떤 띠들이 좀 있어요?
최고는 원숭이띠입니다. <laughs> 사심 아니면.
아니 너무 속 보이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 제가 원숭이띠라서 그런 게 아니고.
너무 속 보이는 거 아니냐고.
<laughs> 아 진짜 아니요, 진짜 진짜 이거는 정말이에요.
너무하네.
기다리고 기다리고 근데 원숭이띠 중에서도 이건 진짜 이건 사심 아닙니다. 원숭이띠 중에서도 80년생들, 경신생분들 이번에 진짜 많이 바뀌실 거예요. 정말 노력 많이 하셨고 진짜 많이 잘 참으셨고 삼재가 지났는데도 왜 삼재가 어떻게 보면은 원숭이띠들이 아닌 것 같아도 거의 46년 살면서 진짜 못해도 한 30년은 아직 삼재로 같아. 삼재 같아. 좋은 날보다 안 좋은 날이 더 많았고 진짜 남들 드라마를 써도 돼. 드라마를 아주 펼쳐도 돼. 사람, 돈, 금전, 건강 뭐 다 뿌개지고 빠개졌는데 이제부터는 정말 운도 귀인이면 귀인이고 횡재도 있어요. 횡재에다가 재물 다 들어오시니까는 이제서야 좀 이제 내가 만세를 부르는 건 아니에요. 그렇다고 이제 내가 한숨 돌리고 금전적으로 좀 융통이 되거나 아니면 내가 생각지도 못한 도움을 받거나 내가 장사를 하고 있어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잠깐 했는데 그 입소문이 나거나 이런 속으로 소문 소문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는 잘 참으셨어요. 잘 참고 잘 버티셨으니까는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으실 거고 하시니까. 근데 그건 명심하셔야 돼. 이 노력하지 않은 자한테는 아무리 좋은 운이라도 들어오지 않아요. 닿질 않는다는 거야. 정말 노력 많이 하신 분들, 내가 정말 힘들어보고 지쳐보고 죽을 것 같아 정도로 힘들었던 경신생 분들은 이번에 무조건 무조건 운기 무조건 바뀝니다. 그러니까는 경신생 화이팅! 그리고요, <laughs> 우선 원숭이띠 있고요. <laughs> 그리고 용띠분들 괜찮아요. 용띠분들은 올해 이제 하반기니까는 10월, 11월 달 이때부터 재물은 이제는 들어옵니다. 재물은 이 확장이 들어와. 이제는 뭐 내가 뭐 자리 터전 확장이거나 사람들 간의 인맥으로도 확장이 들어오니까는 요렇게 한번 잘 둘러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, 그리고 토끼띠가 삼재인데도 삼재치고 초반에는 많이 힘들었어요. 좀 뭔가 좀 안정이 될 만하면 다시 뭐가 힘들어지고 했는데 이 토끼띠 분들은 11월 달 양력입니다. 양력 11월 달 이후부터 괜찮아지시니까 조금만 더 힘내시면 돼. 이제부터 슬슬 풀리실 거예요. 이제 올 지금 9월 달이니까요. 9월 보름 이렇게 지나고 하시면은 점점 문이 열리시고 이제는 앉은 자리가 좀 편안해지실 거니까는 괜찮으시고, 그리고 이번엔 조금 괜찮아요. 재물운이 상반기가 괜찮았으면은 하반기가 좀 처져야 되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가시는 분 닭띠분들 괜찮습니다. 닭띠분들도 많이 힘들었어 사실. 말은 안 해서 그렇지 고집 있지, 말 못하지, 자존심은 있지, 이걸 어떻게 가서 얘기할 수도 없지. 잘 참으셨어요. 닭띠분들은 올해보다 내년부터가 더 좋으시니까는 그 말은 내년이 딱 내년까지는 계속 힘들어요가 아니고 이제부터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. 기회가 들어온다 이거야. 계속. 그리고 내가 뭔가 그 전에는 억울함이 많았다면은 이제 그런 것도 다 이제는 거두어지고 젖혀지니까 닭띠분들 지금까지 잘 해오셨습니다. 재물은 이제 올라가실 겁니다. 상승하실 거예요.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
일단 원숭이띠가 대박이다.
네. 최고. <laughs>